그냥 바로 앞에 다 있네요. 아까도 보니까 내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, 여러분들. 자, 예. 다 감시입니다, 여러분들. 앞에 또, 앞 붙어 오래요, 이거. 그렇게 잡으려던 감시들이 요 앞에, 요 수준, 요, 적대 같은데요. 뭐 뜯어먹는다. 이거 다 오자예요, 오자. 여러분들. 야, 내가 진짜. 야, 이거 보세요. 이거 걸리는 게 감시예요, 감시. 오자 감시. 그냥 보이는 게 오자 감시입니다. 보세요. 벽이 막 뜯어먹죠. 오자 감시가. 아, 이거 한 52, 3 되겠어요. 벽에 있는 거. 야, 역시 일본이다. 야, 여기 후쿠오카인데. 이거 나카스입니다. 나카스. 아, 히카타. 야, 여기 감시가 막, 그, 카메라에 못 담아서 그렇지. 덤성덤성 막 오자가 다 붙어 있습니다. 야, 이래서, 일본에서 낚시해야 된다.
보이나? 이 울트라 아이가?
야, 감시가 뭐, 오자가.
야, 5보다 더 크겠는데?
오자 충분하다, 이거. 오자 넘는다, 이거. 한 53, 54 되겠는데. 와, 이거 뭐, 발 앞에.
진짜 많다.
여러분들 그 갯바에서 발 앞에 던지세요. 일본 오면. <laughs> 일본 멀리 치지 마세요. 발 앞에 오자들이 이렇게 돌아다니네, 감시가. 와.
저기 물 마시면
야, 여기 여러분들. 강가에 감성돔 오자가 사네요. 저기, 여기. 여러분들.
저기도 감성돔이네. 다.